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교환을 했어요. 지금 제가 안 찢어보고 지금 이거 보기 위해서 내일 뜯어보겠습니다. 조금 이상하게 뜯었어요, 제가. 오케이, 여기 있네요. 우와, 완전 많아요. 완전. 네, 이런 와라 편의점 이런 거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거 갖고 싶다고 했더니 이런 거 주셨네요. 네, 또 왔네요. 와라 편의점 색칠해서 오리기. 네, 이런 거 보고 만들어요. 이거, 네. 아, 이거 핑크색은 왜 주신지 모르겠는데, 아니, 다 굳었어요, 이상하게. 이거는 뭘까요? 이게 레진이고, 이게 이상, 네, 이게 냄새가 좋았고, 이거는 뭐 할 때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천사점토. 이거 냄새가 되게 좋은데, 뭘까요? 한 게 되게 좋아요. 아무튼 이런 색. 그리고 이거 레진 담았던 통. 이거는 토핑이에요. 토핑은 네, 이걸로 주셨는데, 엄마. 네, 이거. 초점 안 맞아. 이거. 그리고 이거. 이거 저도 있는데, 이거 또 주셨네요. 그리고 이거 지퍼백. 제가 좀 주시라고 한 거 주셨네요. 잠깐만. 한 가지 종류를 지금 네, 7개 주셨고요. 이런 거 남은 것도 이렇게 다 빼면 다시 할 수 있어요. 이거는 풀점일까요? 천사점토일까요? 아, 얘는 하티라네요, 하티. 네, 하티. 제가 잘못 알았어요. 이거는 뭐 할 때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녹색, 아무튼 이거는 향수가 아니야. 아무튼 액체라고 하는데 마법의 액체. 근데 마법의 액체가 도대체 뭔지도 모르겠어요, 잘. 그래서 네, 저는 되게 푸짐하게 줬어요. 근데 이렇게 푸짐하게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제가요, 이렇게 받아본 적은 처음이고요. 감사합니다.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뜯었던 포장지. 완전 커요, 이거. 완전 크죠? 갑자기 커진 느낌은 뭐지? 네, 아무튼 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되게 예쁘죠? 저도 이거 입영으로 해서 저 많으니까 집에 이거 드리려고 생각할게요. 메모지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남은 것도 있었네요. 네, 저는 여기서 교환 물품 마치겠습니다. 저 진짜 교환해서 이렇게 푸짐하게 줄 줄 몰랐어요.